안녕하세요. 구명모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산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 개인회생을 할 수 있는지 또는 할 수 없는지에 대해 설명드릴 건데요. 재산이 있다면 회생을 할 수도 있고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영상 참고하셔서 만약 내가 재산을 가지고 있다면 회생을 할 수 있는지 또는 할 수 없는지 미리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개인회생을 할 수 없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개인회생이라는 제도는 기본 대원칙 중에 하나가요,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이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 하면, 회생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보다 빚이 무조건 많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재산이 빚보다 많다면 그 재산을 팔아서 빚을 갚아버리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내가 재산이 빚보다 많다, 그럴 경우에는 개인회생을 신청하더라도 기각결정이 내려지게 되어 있어요. 이 재산에 해당하는 것은 대표적으로 부동산과 자동차가 있고요. 그 외에 예금도 확인해야 되고, 보험해약 환급금이나 주식을 가지고 있는 경우 주식의 그 가치도 평가해야 되니까 이 재산에 해당하는 부분이 어디까지인지 본인이 생각하기에 헷갈리신다 그러면은 상담을 받아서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회생을 할 수 있는 경우는 당연히 내가 가진 재산보다 빚이 많은 경우겠죠. 재산이 있지만 빚이 재산보다 더 많은 경우, 그럴 때에는 개인회생은 가능하거든요. 다만 이 경우에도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은 똑같이 적용이 돼요. 그렇다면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 적용이 되면 개인회생을 하는데 어떤 영향이 있는가? 이렇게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있다 하더라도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에 의해서 적어도 회생 절차에서 갚는 돈이 내가 가진 재산의 가치보다는 더 높아야만 해요. 예를 들어 설명드릴게요. 내가 만약 재산을 2억 원 가지고 있는데 빚은 3억이 있다. 이 상황에서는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있겠죠. 재산보다 빚이 많으니까 회생은 신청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가진 재산만큼은 적어도 변제금으로 납부를 해야 회생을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 말은 회생을 한다 하더라도 내가 가진 재산 2억 이상을 갚아야만 회생 절차가 진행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2억 원을 36개월 동안 나눠서 갚던지 또는 60개월 동안 나눠서 갚던지 그렇게 2억 이상의 변제금을 납부를 해야만 개인회생이 받아들여지게 되는 거죠. 이렇듯 재산이 있다 하더라도 개인회생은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재산이 많은 경우에는 그만큼 재산 가치에 따라서 변제금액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점 꼭 유념하시고, 이 자세한 부분에 대해서는 상담을 통해서 꼭 확인을 하신 후에 회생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영상을 참고하셔서 만약 본인이 재산이 많다, 그리고 빚과 재산을 계산해 보니까 재산이 압도적으로 빚보다는 많은 상황이다, 그럴 경우에는 회생이 불가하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재산이 있는 경우 회생을 할 수 있는지 또는 할 수 없는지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자세한 부분에 대해서는 꼭 상담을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신청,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